내가 그렇게 키웠는데 왜 내 말은 듣지 않을까? 저 아이가 잘 돼야 내 마음도 편해질 텐데. 그 마음 너무나 자연스럽지만 때론 집착이 되어 자식을 짓누르기도 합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자식도 아내도 재물도 내 것이 아니며 공덕만이 따라온다. 자식이 잘 자란 건 당신의 공덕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 공덕을 집착의 줄로 묶어두는 순간 고통이 시작됩니다. 공덕은 공덕대로, 인연은 인연대로. 그 아이가 나로 인해 행복했듯 이제는 내가 그 아이를 놓아줄 수 있을 만큼 자유로워져야 합니다.